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간만에 이렇게 올리브영 동복 유니폼을 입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퀴즈! 여러분, 올리브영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토너 패드가 뭘까요? 올리브영에 정말 다양한 토너 패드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제품을 딱 하나만 꼽으라면 아마도 짠! 바로 이 스킨푸드 당근 패드가 아닐까 싶어요. 올리브영 메이트분들이라면 다 공감하실 거예요. 저 역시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스킨푸드가 패드만 좋은 게 아니라 사실 에센스 맛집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올리브영 오 년차 알바생으로서 스킨푸드 에센스 사 종, 제품별로 어떤 효과가 있는지 또 어떤 피부에 추천하는지 한번 똑부러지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요청드려서 구독자 이벤트도 가져왔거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스킨푸드 캐롯카로틴 모이스트 이펙터입니다. 이펙터? 이게 뭐지? <laughs> 하실 수 있는데 쉽게 말해서 당근 앰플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전에 알바 겟레디 윗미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혹시 기억하실까요? 당근 추출물 칠십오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는 모든 피부 타입이 사용하기 좋은 수분 가득한 진정 앰플입니다. 수부지 복합성 분들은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나는 뭐 그렇게 피부가 건조하지 않은데 뭐 앰플을 꼭 써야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평소 하고 계시는 스킨케어 루틴에 이 당근 앰플만 추가해주셔도 피부 컨디션이 확실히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부담스럽지 않은 끈적임 없는 제형이라 피부가 답답한 느낌도 전혀 없고요. 피부 자극 진정에 효과적인 제품이기 때문에 나는 좀 피부가 한 민감한다 하는 분들도 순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수부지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평소에 이 당근 패드를 만족스럽게 사용하셨다면 이 앰플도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당근 패드에 앰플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이렇게 팩처럼 사용하시는 방법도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킨푸드 판토테닉 워터 파슬리 사일런스 에센스입니다. 판토텐산이 함유된 미나리 추출물이 들어있는 일명 미나리 에센스. 스킨푸드 제품 중에 이 미나리 패드도 은근 찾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라인의 에센스입니다. 이 제품도 처음 출시되었을 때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생각해보면 저도 진짜 꾸준히 스킨푸드랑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워낙 제품력이 좋으니까 테스트를 해보면 협업으로까지 스무스하게 <laughs> 이어지게 되더라고요. 요 미나리 에센스는 여드름성 피부 타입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여드름성 피부가 쓰기 좋다면 수분감 위주의 유분은 거의 없고 좀 건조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지도 않았을 거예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로션 같은 부드럽고 크리미한 제형의 에센스예요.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최적으로 맞춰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요즘 같은 환절기, 피부 속은 건조한데 유분은 또 유분대로 나오고 또 피부 예민해져서 뭐가 하나둘씩 쏙쏙 올라오고 그럴 때 지친 피부에 편안하게 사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여드름성 수부지 피부에 가장 추천하는 제품이고요. 제형이 그냥 완전 로션, 그냥 슥슥슥 바르기 너무 좋아서 남성분들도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킨푸드 로열 허니 프로폴리스 인리치 에센스입니다. 이건 스킨푸드에서 오래전부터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라 아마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물론 오늘 소개해드리는 에센스 사 종 모두 제가 테스트 다 해보고 아 이거는 추천해드릴 만하다 싶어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거지만 건성인 저는 이 프로폴리스 에센스에 요새 가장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피부 속건조를 딱 잡아주는 보습 에센스인데요. 전 이걸 처음 사용했을 때 좀 의외였던 게 프로폴리스 추출물이 육십삼 퍼센트 함유되어 있다고 해서 좀 점성이 있고 끈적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제형이 무겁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흐르는 거 보이시죠? 이 정도면 끈적임도 거의 없는 편인데 또 속건조는 기가 막히게 잡아줍니다. 저는 날이 쌀쌀해지면 피부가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요새 요거 바르고 나서 제가 기존에 사용하는 앰플이랑 크림까지 발라주는데요. 요게 이름이 에센스기는 하지만 요거 자체를 앰플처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끈적임은 덜하지만 바르고 나면 광이 진짜 예쁘게 나서 윤기 있는 건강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괜찮아요. 속보습을 싹 채워주지만 또 끈적이지는 않는 그런 겨울템으로 추천합니다. 지금부터 쓰기 정말 딱이에요. 건성인 저희 엄마께 선물한 적이 있는데 보습감이 좋다고 만족하시더라고요. 영양감도 함께 느껴지는 제품이라 부모님 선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킨푸드 유자씨 잡티 맑음 세럼입니다. 유자 추출물 칠십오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는 잡티 세럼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중에 가장 최근에 출시된 제품이라 아직은 많은 분들께 생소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저 역시 이번에 처음 사용해보게 됐는데요. 이 제품은 피부랑 만나면 비타민씨로 전환되는 안정화된 비타민 원료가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네 가지 에센스 중에 가장 점성이 없고 가볍게 발리는 제형이고요. 유자 잡티 세럼답게 향도 완전 상큼해요. 유자차 냄새나요. 저는 원래 레이저로 주근깨를 제거했었는데 올 여름에 잡티가 좀 다시 올라왔어요. 그래서 요새 이걸로 열심히 관리해주고 있습니다. 비타민씨 들어간 제품 잘못 바르면 피부가 따갑기도 한데 이건 자극 없이 순하게 잡티 케어를 할 수 있고요. 매장에서 고객분들 응대하다 보면 brightening 관리 제품 찾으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잡티 brightening care는 비단 여름철뿐만이 아니라 겨울철까지 꾸준히 해주면 좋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선크림 열심히 바르면서 이걸로 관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올리브영 스킨푸드 에센스 사 종 소개를 모두 마쳤는데요. 스킨푸드 패드 좋은 거 이제는 다들 아시잖아요. 솔직히 진짜 좋긴 해. 근데 이에 못지않게 에센스도 정말 맛집이다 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스킨푸드와 함께 에센스 제품들을 각 잡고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건성은 프로폴리스 에센스, 트러블성 수부지는 미나리 에센스, 수부지 민감성은 당근 앰플, brightening 필요하신 분들은 유자씨 세럼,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죠. 모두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제품들이 하나같이 다 좋아요. 여러분은 이 중에 어떤 제품이 가장 끌리시나요? 솔직히 이 중에 하나쯤은
어, 이거 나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나 좀 잘 맞을 것 같은데?
하는 제품 있으시죠? 또 제가 이렇게 설명만 짜라라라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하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앞서 살짝 말씀드린 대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에센스 사 종을 제품별로 세 분씩 총 열두 분께 보내드리려고 해요. 건성, 복합성, 수부지, 민감성, 트러블성. 다양한 피부 타입을 가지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여하시기에 아주 좋은 이벤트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폼 작성 후 댓글까지 남겨주셔야 이벤트 참여가 완료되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